여러분 안녕하세요. 보통그래퍼 제이디입니다. 오늘은 이제 제목에 있는 것처럼 제 최애 아이템이죠. 바로 B 오백 티티엘의 펌웨어 업데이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런 시절이 있었죠, 여러분. 이렇게 펌웨어 업데이트를 하기 위해서 일단 컴퓨터를 준비합니다. 인터넷이 돼야 되겠죠? 펌웨어 업데이트를 다운받고 다시 조명에다 넣어줄 프로그램이 깔아야 됩니다. 이제 케이블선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케이블선을 컴퓨터에 꽂고 조명에 꽂고 뭐 그렇게 업데이트했던, 지금 제가 얘기하면서도 너무 복잡해. 너무너무 복잡해. 아, 블루투스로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제가 펌웨어 업데이트하는 방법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버전을 확인해야 되잖아요. 버전을. 모드 버튼을 누르고요. 그리고 전원 버튼을 누르면 무엇인가 지나갔습니다. 방금. 저희가 사실은 P가 이거는 테스트 버전이고 업데이트가 이 점 사까지 나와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 점 오가 나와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체크를 해보시고 뭐 이 점 영이나 이 점 일 또 아니면은 이 점 삼사가 돼 있다 하면 여러분들은 업데이트 대상자입니다. 조명만 되는 게 아니라요. 바로 비컨트롤도 블루투스로 가능합니다. 예, 피 이 점 영이라 돼 있네요. 이 지금 비컨트롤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일이 통합적으로 다 펌웨어 업데이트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니콘과 소니는 이제 호환 품목이 더 많아져 가지고 이 점 이로 버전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그래서 캐논과 후지를 쓰고 계신 분들은 이 점 일, 그리고 니콘과 소니를 쓰고 계신 분들은 이 점 이로 펌웨어 업데이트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이제 아이폰 있는데요. 아이오에스와 안드로이드 둘 다 됩니다. 자, 이제 앱스토어에 들어갑니다. 제가 미리 검색을 해놨어요. 엔알에프 툴박스. 그래서 검색 다운을 받습니다. 이게 왼쪽 상단에 여기 일자 짝대기 세 개 있죠? 이거 누르시면 쭉 나옵니다. 쭉 나오는데 여기 펌웨어 다운로드 보이시죠? 펌웨어 다운로드 누르고 일로 나와서 여기 보시면 예, 이 점 오 버전 있습니다. 이 점 오 버전 눌러서 들어오시고 그렇게 해주시고 여기 첨부 파일 있죠? 네, 다운로드 파일에서 들어가서 저희 B500 이걸 누르시고요. 선택해서 이거 누르신 다음에 엔알에프 툴박스에다가 하나 또 툴박스에 복사 하면은 이 상태에서 이 두 개 버튼과 전원 버튼을 하면 디에프유라고 뜨죠. 이 부분을 클릭하고 Select Device를 합니다. 블루투스로 지금 연결하고 있죠. 보시면 디에프유 태그 부분이 있죠. 누르시고 업데이트를 누르면 음, 빠르다, 빨라. 자, 오케이가 됐다고 합니다. 오케이 누르고, 자, 하면은 전원이 off가 됐죠? 이제 전원을 on 하면 이제 업데이트 된 거예요. 지금 업데이트가 된 건데, 자, 모두 누르고, 예, 이 점 오 됐습니다. 아, 너무 간단하다. 처음 하는데도 보면서 하니까 빠르네요. 자, 이제 퇴근? 퇴근 아니야? 자, 하나 더 있습니다. 비컨트롤. 예, 비컨트롤도 한번 해볼게요. 아이오에스로 계속 하고 있어요. <laughs> 일단 저희 아까 사파리를 통해서 들어가시는 다음에 이제 이게 니콘이잖아요. 제가 지금 니콘 걸 가지고 있거든요. 네, 니콘 펌웨어 업데이트 이 점 이가 있네요. 자, 이 점 이 가지고 파일을 다운 받습니다. 네, 파일 다운을 받고 그 다음에 업데이트 파일 저희 파일 쪽에 가서, 자, 아까 했던 것 다 없애고 비컨트롤 여기 있죠? 완료 누르고 선택을 누른 다음에 이거 누르시고 보내기에서 아까 쪽에 또 없었죠? 예. 툴박스에 갑니다. 이렇게까지 해놓으신 다음에 똑같이 위에 이 T 버튼과 해치 버튼을 누르시고 두 개 동시에 누르시고 ON을 누르면 디에프유라고 뜹니다. 디에프유. 네, 디에프유가 뜨고요. 자, 하면은 또 디에프유 버튼이 있습니다. 그럼 업로드 뜨죠? 업로드를 누르면 예, ON으로 바뀌면서 ON으로 바뀌면서 지금 업데이트가 되고 있어요. 어, 오케이 됐다. 자, 한번 볼게요. 메뉴 버튼 누르고 ON을 누르면 예, 이렇게 피 이 점 이가 떴습니다. 그렇게 하면 니콘 또 이제 업데이트 된 거, 된 거라서 뭐 제트 식스, 제트 세븐 그리고 나머지 업데이트 부분도 다 완료가 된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b500과 비컨트롤 업데이트하는 방법, 방법을 봤는데요. 뭐 이제 스마트폰 누구나 요즘에 다 가지고 계시잖아요. 이 스마트폰 가지고 언제 어디서나 쉽게 업데이트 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다음에 제가 b500 다른 기능에 대해서 또 준비해가지고 찾아뵐 테니까요. 다음 이 시간까지 자, 갑니다. 그리고 참 하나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이 이 점 이 버전 하시잖아요. 이전에는 이 점 이 버전 이전에는 요 화면에 있는 라이트 버튼하고 ON을 하면 이 버전을 확인이 됐었는데 이 점 이부터는 다 통일시켰습니다. b500처럼 여기도 메뉴 버튼 누르시고 피 이 점 이 딱 뜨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끄고 메뉴 버튼을 누르고 요거를 딱 당기면 피 이 점 이 이렇게 뜹니다.